브리핑 이어하겠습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윤 대통령 안녕할지 몰라도 국민은 안녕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6월 26일 정신건강정책혁신위원회의 회의에서 한 발언 첫 마디, 첫 질문입니다. 저의 마음 상태부터 들려드릴까요? 아니요. 윤 대통령 부부 탓에 안녕하지 못합니다. 그 회의는 시민의 정신건강을 국가가 챙기겠다고, 그래서 정책을 위해 마련된 자리였죠. 윤 대통령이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는 그날까지 범국가적 총력 대응 체계를 가동하겠다며 인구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내놓은 엽기적인 저출생 종합대책으로 국민들께선 아마도 비슷한 심정이었을 겁니다. 실망과 분노를 넘어 이 정부는 정말 답이 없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일종의 포기 상태입니다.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다지만 윤석열 정부는 정도가 지나칩니다. 화성 리튬 배터리 공장 화재로 인한 대규모 인명피해를 지켜본 국민들 마음은 천근만근 무거울 겁니다. 특히 비슷한 업종에 종사하는 노동자들은 더욱 그럴 것이고요. 일터로 향하는 분들, 그리고 그 가족들도 무사히 퇴근하는 순간까지 마음 졸이고 있을 겁니다. 구호뿐인 안전제일은 겉돌기만 합니다. 현장 노동자들을 지켜내지 못했거든요. 많은 국민, 시민들이 각자의 가정과 직장에서, 학교에서 온갖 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내 일이 아니라도 함께 아파합니다. 누구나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공감 능력 때문일 겁니다. 12구 이태원 참사, 4.16 세월호 참사, 그리고 수해 지원을 나갔다가 사병 목숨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단장 때문에 순직한 채해병 사망 사건까지 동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지울 수 없는 마음의 상처와 정신적 고통을 남기는 일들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가가 왜 존재하는지, 대한민국 정부는 무엇을 하는지 묻는 일도 이제는 지칩니다. 윤 대통령 탓에 나라 곳곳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국민, 시민들께서 어떻게 안녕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루가 멀다 하고 마음의 상처를, 정신적 고통을 퍼붓는 윤 대통령이 어떻게 안녕하시냐고 물을 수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 마음과 정신을 돌보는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국민, 애국 시민을 자극하지 말길 바랍니다. 곧 순직해병 특검법이 국회를 통과해 윤 대통령에게 갈 겁니다. 검찰이 수사를 하지 않으니 김건희 종합특검법과 한동훈 특검법도 갈 겁니다. 거부권 행사할 생각은 마세요. 윤 대통령 부부가 안녕하지 못하는 순간이 빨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